일 번 정준영. 그는 가수이자 작곡가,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로 활동하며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솔직하고 자유분방한 이미지로 팬들의 지지를 얻었지만 그 뒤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범죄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그는 결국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범죄 사건의 주인공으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정준영은 여성과의 성관계를 당사자의 동의 없이 촬영하고 이를 단체 대화방을 통해 반복적으로 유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생활 문제가 아니라 명백한 불법 행위였으며 여성의 권리와 존엄성을 철저히 무시한 범죄였습니다. 더 나아가 동료들과 함께 집단 성폭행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사회 전반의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자 경찰은 그의 휴대전화를 압수하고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복구된 메시지와 영상들을 확보했습니다. 피해 여성들의 증언은 일관되었고 카카오톡 단체방에 남아있던 대화 기록은 범행의 의도와 공모 과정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숙박 기록, 통신 내역, 주변인 진술이 더해지며 사건의 실체가 명확히 드러났고 정준영은 결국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중앙지방법원은 그의 행위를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심각하게 침해한 중대 범죄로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에서 징역 육 년을 선고했고 항소심에서 징역 오 년으로 감형되었으나 그 책임의 무게는 결코 가벼워지지 않았습니다. 판결문에서 재판부는 연예인으로서의 영향력을 악용한 범죄라고 지적하며 강한 사회적 경각심을 촉구했습니다. 정준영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을 넘어 공인으로서 지위와 권력을 가진 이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책임과 도덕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불러왔습니다. 피해자들의 목소리는 더 이상 묻히지 않았고 대중은 연예산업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와 윤리적 기준의 재정비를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한때 사랑받던 스타가 하루아침에 범죄자로 추락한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깊은 상처와 교훈을 남긴 상징적인 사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번 최종훈. 그는 밴드 에프티 아일랜드의 리더로 활동하며 청춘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무대 위에서 기타를 치며 노래하던 모습은 팬들에게 반짝이는 청년의 상징처럼 비쳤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대중이 기억하는 범죄에 연루된 또 다른 얼굴이 있었고 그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 그의 이름은 충격과 배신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최종훈은 동료 연예인들과 함께 여성들을 상대로 한 집단 성폭행에 가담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는 피해자의 동의 없이 촬영한 불법 영상의 유포에도 관여했으며 이 같은 행위는 개인의 일탈을 넘어선 조직적 범죄로 규정되었습니다.
사건이 밝혀지면서 단순한 음주운전이나 가벼운 스캔들과는 차원이 다른 심각한 범죄 사실이 드러났고 대중의 충격은 더욱 커졌습니다. 음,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의 기록을 확보했고 그 안에는 불법 촬영물과 관련된 대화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피해 여성들의 진술은 일관되었고 다른 공범들의 진술 역시 서로를 뒷받침하며 범행의 구조를 드러냈습니다. 휴대전화 포렌식 자료, 숙박 기록, 이동 경로가 맞물리며 증거는 충분히 확보되었고 사건의 실체가 법정에서 낱낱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에서 최종훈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중형을 구형했고 판사는 피해자의 권리를 철저히 짓밟은 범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항소심에서 일부 양형 요소가 참작되어 형량은 징역 이 년 육 개월로 줄었지만 유죄 판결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판결문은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지위를 이용해 범죄에 가담했다는 점을 명확히 지적했습니다. 최종훈 사건은 아이돌 출신 스타가 범죄에 연루되었을 때 사회가 어떤 충격을 받는지 보여준 대표적 사례였습니다. 팬들의 신뢰는 산산이 부서졌고 그가 속했던 그룹과 연예계 전반에도 큰 상처가 남았습니다. 대중은 공인의 도덕성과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묻게 되었으며 이 사건은 연예산업에서 권력과 인기 뒤에 숨어있는 어두운 현실을 드러낸 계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삼 번 승리. 그는 그룹 빅뱅의 멤버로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며 케이팝의 얼굴로 불렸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활발한 사업 활동으로 다재다능한 이미지를 쌓았지만 그 이면에는 거대한 범죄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이돌에서 사업가로 변신한 그는 결국 그 버닝썬 게이트라 불린 스캔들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며 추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승리는 유흥업소 버닝썬을 중심으로 성매매 알선, 자금 횡령, 그리고 각종 경제 범죄에 연루되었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에게 성접대를 주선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서 대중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또한 회사 자금을 개인 용도로 빼돌리고 경찰 유착 정황까지 제기되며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스캔들을 넘어 정치, 경제 권력과 얽힌 대형 범죄로 확대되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클럽 버닝썬을 압수수색해 금융 기록과 내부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선 승리가 직접 성매매 알선을 지시하는 듯한 대화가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다수의 증인 진술과 회계장부가 그의 혐의를 뒷받침했습니다. 언론은 연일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사회적 공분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군사법원에서 재판이 진행되었고 검찰은 그의 범행이 치밀하고 사회적 파장이 크다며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하며 수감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후 항소심에선 일부 혐의가 감형되어 징역 일 년 육 개월로 확정되었지만 그가 저지른 범죄의 본질은 명확히 확인되었습니다. 음, 판사는 공인의 지위를 악용해 범죄를 반복적으로 저질렀다는 점을 강조하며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 승리 사건은 K-팝 산업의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드러낸 상징적인 사례였습니다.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아이돌이 범죄자로 낙인 찍히면서 팬덤과 대중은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연예계와 유흥업계, 더 나아가 권력기관의 유착 의혹까지 떠오르며 한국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 음, 이 사건은 공인의 도덕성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얼마나 절실한지를 일깨우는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사 번 문태일. 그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 엔시티의 멤버로 데뷔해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부드러운 이미지와 안정된 가창력으로 무대를 채우며 차세대 아이돌로 주목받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그의 이름은 성범죄 사건과 함께 언급되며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대중이 기억하는 화려한 청춘의 얼굴은 하루아침에 범죄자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 이태원에서 문태일은 여성에게 술을 마시게 한 뒤 의식을 잃은 상태를 이용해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사건은 특수준강간으로 분류되었고 범행수법의 악질성이 드러나며 사회적 파장이 커졌습니다. 피해자는 즉각 경찰에 신고했고 사건은 곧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팬들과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사기관은 사건 현장 인근 씨씨티비와 숙박업소의 출입 기록을 확보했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은 일관되었고 당시 함께 있던 인물들의 증언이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법의학적 검사 결과 역시 피해자의 주장을 강하게 지지하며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경찰은 증거를 종합해 문태일을 피의자로 특정했고 사건은 곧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에서 문태일의 범행을 피해자의 저항 불가능 상태를 악용한 중대한 범죄라고 규정했습니다. 검찰은 징역형을 구형했고 법원은 징역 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반성문이 제출되었으나 피해자에 대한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재판부는 사회적 경각심을 강조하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문태일 사건은 단순히 한 아이돌의 개인적 몰락을 넘어 연예계 전반의 도덕성과 책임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던졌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사건 직후 계약을 해지했고 팬들은 깊은 배신감과 분노를 표했습니다. 사회는 다시 한번 공인의 지위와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확인했고 이 사건은 연예계의 성범죄 근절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남긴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오 번 유아인.
그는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연기력을 인정받은 배우였고 작품마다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며 충무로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젊은 나이에 주요 영화제에서 수상하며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얼굴로 자리 잡았지만 그가 쌓아올린 명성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대중이 존경하던 배우의 이름은 곧 마약 사건과 함께 불려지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아인은 수년간 프로포폴을 비롯해 케타민, 코카인, 대마초 등 다수의 마약을 불법적으로 투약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회성이 아니라 장기간 반복적으로 사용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가 출연한 작품과 병행해 병원에서 수차례 약물을 처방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되며 사건은 더 이상 은폐될 수 없었습니다. 수사기관은 병원 진료 기록과 약물 처방 내역을 확보했고 그의 체모와 소변 검사를 통해 마약 성분을 검출했습니다. 또한 함께 있던 인물들의 진술이 이어지며 그의 마약 사용은 더욱 구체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경찰은 이를 근거로 기소 의견을 경찰에 송치했고 재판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대중은 충격과 실망을 동시에 드러냈으며 언론은 연일 그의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천이십삼 년 열린 선고 공판에서 유아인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하면서 집행유예를 함께 명령했습니다. 장기간 다수의 마약을 투약한 점은 중대하지만 초범이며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일정 부분 참작했다는 것이 양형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받은 형량보다 국민 배우로 불리던 인물이 법정에 서게 된 사실 자체가 사회에 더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아인 사건은 예술성과 명성을 쌓은 배우라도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여러 영화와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활약했던 그는 단숨에 업계에서 배제되었고 예정된 작품들은 줄줄이 취소되었습니다. 팬들과 관객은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으며 한국 사회는 다시 한번 마약 범죄에 대한 엄정한 대응의 필요성을 확인했습니다. 음, 이 사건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강한 경고로 남게 되었습니다. 육 번 오영수. 그는 오랜 연기 경력을 지닌 배우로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통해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국제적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깐부 할아버지라는 캐릭터로 따뜻한 이미지를 남겼고 한국인 최초로 골든글로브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며 인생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뒤 그의 이름은 성범죄 사건과 함께 언급되며 명예는 심각하게 추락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영수는 한 여성을 강제로 껴안고 신체를 접촉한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사건이 처음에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이후 피해자가 다시 문제를 제기하면서 사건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단순한 오해로 치부되기 어려운 신체 접촉 혐의였고 고령의 배우가 저지른 범행이라는 점에서 사회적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수사기관은 피해자의 구체적인 진술을 토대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당시 함께 있던 주변인의 증언이 피해자의 주장을 뒷받침했으며 일정과 장소 기록도 일치했습니다. 오영수 측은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했으나 경찰은 충분한 증거가 있다고 판단해 사건을 검찰로 송치했습니다. 이 과정은 언론에 보도되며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켰고 국제적으로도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재판은 이천이십삼 년에 열렸습니다. 검찰은 그가 피해자 의사에 반해 신체 접촉을 강행했다며 유죄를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이 구체적이고 신빙성이 있다고 인정하며 오영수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또한 성폭력 치료 강의 사십 시간 이수를 명령하며 사회적 경각심을 강조했습니다. 판결 직후 그는 모든 작품 활동에서 배제되었고 국제적인 이미지 역시 급격히 추락했습니다. 오영수 사건은 공인의 명성과 업적이 범죄 사실을 덮을 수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던 배우가 단 한 번의 일탈로 추락하는 과정을 통해 사회는 다시 한번 성범죄의 심각성을 확인했습니다. 대중은 큰 실망감을 드러냈으며 연예계는 고령 배우라 하더라도 도덕성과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의 깊은 상처와 동시에 법 앞에서의 평등이라는 원칙을 새롭게 각인시킨 사례로 남았습니다. 칠 번 박유천. 그는 한때 티비엑스큐와 제이와이제이의 멤버로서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이돌로서의 성공뿐 아니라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연기자로도 인정받았고 다양한 수상 경력을 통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팬들에게 사랑받던 그의 이름은 곧 마약 사건과 함께 불려지며 추락의 상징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박유천은 전 여자친구의 진술을 통해 필로폰을 구입하고 투약한 혐의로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단순한 소문이 아닌 반복적 구매와 직접 투약 사실이 드러나며 사건은 빠르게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기자회견을 열어 마약을 절대 하지 않았다라고 부인했지만 며칠 뒤 체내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오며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이 장면은 대중에게 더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경찰은 그의 체모와 소변을 정밀 검사했고 필로폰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또 다른 증거로는 구매 정황을 담은 씨씨티비와 공범의 진술이 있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박유천은 끝까지 혐의를 부인하다가 과학적 증거 앞에서 결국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조사 기록과 법의학적 분석이 사건의 진실을 뒷받침하며 기소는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재판부는 같은 해 열린 선고 공판에서 박유천에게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또한 보호관찰과 함께 치료명령을 부과하며 재범 방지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재판부는 공인의 지위를 가진 인물이 사회적 파급력이 큰 마약 범죄에 가담했다라고 지적하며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박유천 사건은 아이돌 출신 스타가 마약 범죄로 추락하는 전형적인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팬들은 깊은 배신감을 드러냈고 그가 쌓아온 연예계 커리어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방송과 광고는 모두 중단되었고 대중의 신뢰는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무너졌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의 마약 범죄의 위험성과 공인의 책임을 다시 각인시키며 연예계 전반에도 강력한 경고로 남았습니다. 팔 번 장미인애. 그녀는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배우였습니다. 청순한 외모와 안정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연예 활동은 점차 줄어들었고 결국 그녀의 이름은 마약 사건과 함께 언급되며 불명예스럽게 남게 되었습니다. 장미인애는 수차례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의료 목적을 빙자해 병원을 방문해 지속적으로 약물을 처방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반복적이고 상습적인 투약이라는 점에서 사회적 비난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당시 사건은 연예계 전반으로 번지며 다수의 배우와 연예인이 연루되었고 장미인애 역시 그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수사기관은 병원 진료 기록과 약물 투약 내역을 확보했습니다. 의료진의 진술과 함께 씨씨티비 영상이 증거로 제출되었으며 약물 사용 횟수와 기간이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장미인애는 조사 과정에서 일부 혐의를 인정했고 검찰은 이를 근거로 기소를 진행했습니다. 언론은 연일 사건을 보도하며 사회적 논란은 점차 커졌습니다. 재판부는 반복적 투약과 연예인으로서의 영향력을 고려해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초범이라는 점과 자발적 반성 등을 참작해 징역형의 집행을 유예하고 벌금형을 병과했습니다. 동시에 일정 기간 동안 연예 활동을 제한하며 사회적 책임을 물었습니다. 판결문에서 재판부는 공인의 지위에 있는 사람이 사회적 신뢰를 저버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장미인애 사건은 마약 범죄가 결코 일부의 문제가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대중은 큰 실망감을 드러냈고 아, 그녀의 연예 활동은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공인의 도덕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를 촉발했습니다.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던 배우였지만 지금은 범죄 기록으로 기억되는 비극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구 번 황수정. 그녀는 천구백구십 년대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청순한 이미지로 큰 인기를 얻은 배우였습니다. 당대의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불과 몇 년 뒤 그녀의 이름은 마약 사건과 함께 보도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화려한 배우의 삶은 순식간에 범죄자의 낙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일 년 황수정은 당시 교제하던 남자친구와 함께 필로폰을 투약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단순한 개인적 일탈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사용한 정황이 드러났고 그녀가 연예 활동을 이어가던 시기에 발생한 사건이라는 점에서 사회적 파장은 더욱 컸습니다. 국민 여배우로 불리던 인물이 마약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은 대중에게 깊은 배신감을 안겼습니다. 경찰은 제보를 토대로 수사를 시작했고 현장에서 체포된 그녀는 곧바로 마약 반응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양성이었고 남자친구의 진술 역시 범행 사실을 뒷받침했습니다. 현장에서 압수된 주사기와 관련 물품은 범행의 직접적인 증거로 제시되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경위를 상세히 기록해 검찰에 송치했고 언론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천일 년 열린 선고 공판에서 황수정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항소와 집행유예 신청이 받아들여져 실제로는 칠십팔 일간의 수감 후 석방되었습니다. 판사는 공인의 지위를 가진 배우로서 사회적 책임을 저버렸다고 지적했으며 대중의 실망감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황수정 사건은 마약 범죄가 개인의 삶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끼치는 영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한때 국민 배우라 불리던 그녀는 사건 이후 연예 활동을 사실상 중단했고 대중의 기억 속에는 범죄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가 도덕성과 책임을 외면할 수 없다는 교훈을 남겼고 한국 사회의 마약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준 상징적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음, 십 번 타이거 제이케이. 그는 한국 힙합의 개척자로 불리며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독창적인 음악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거침없는 무대 배너와 진솔한 가사로 청춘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한국 힙합의 상징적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음악적 성취와는 달리 그의 이름은 이천 년대 초 마약 사건과 함께 불려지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천 년 타이거 제이케이는 해외 공연 후 귀국 과정에서 필로폰 투약 혐의로 적발되었습니다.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제 사용 정황이 확인되었고 검찰은 그의 범죄 사실을 구체적으로 적시했습니다.
당시 한국 힙합을 대표하던 인물이 마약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은 음악 팬들에게 충격이자 실망이었습니다. 수사기관은 공항에서 실시한 소변 검사와 모발 검사에서 마약 성분을 검출했습니다. 음, 그의 주변 인물들의 진술 역시 범행을 뒷받침했고 함께 있던 동료들이 연루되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경찰은 확보된 증거를 토대로 기소 의견을 제출했고 재판은 신속히 진행되었습니다. 사건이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보도되면서 힙합 음악계 전체가 타격을 입었습니다. 재판부는 반복적인 투약 정황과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초범이라는 점과 음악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참작해 징역 이 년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판사는 공인의 지위에 걸맞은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지적하며 다시는 같은 범죄를 반복하지 말라는 경고를 남겼습니다. 타이거 제이케이 사건은 한국 힙합이 성장하던 시기에 큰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팬들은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고 음, 그 역시 한동안 음악 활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그는 음악으로 다시 복귀하며 재기의 상징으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명성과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라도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으며 연예계 전반에 마약 범죄의 심각성을 환기시킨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